3월 28일 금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을 온전하게 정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 하시고 또 말씀을 밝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빛을 비춰 주심으로 이러한 삶의 모습이 더욱 강화되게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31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요 바로 앞에서 불의한 청지기가 지혜롭게 장래를 준비한 것을 주인이 칭찬했다라는 말씀과 함께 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목적으로 삼고 재물은 거기에 이르는 수단 정도로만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하신 말씀, 그 말씀을 듣고 바리새인들이 비웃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면 그 증거로 또 재물도 많이 소유하게 된다라고 하나님 섬김과 재물의 풍족함을 이퀄로 놓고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특별히 이제 물질의 축복에 대한 생각이 깊어서 물질의 축복을 오히려 목적으로 삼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재물을 쓰는 것. 목적을 하나님에 두고 재물은 수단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섬김과 재물 소유를 동등하게 놓거나 아니면 거꾸로 재물을 많이 소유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이 수단이 되는, 목적과 수단을 바꿔놓고 종교 생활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14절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들이 그렇게 하나님 섬김이 곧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재물을 풍성하게 해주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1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그렇게 하는 것을 그렇게 자신들의 그런 삶이 옳다라고 스스로 생각하죠. 그러니까 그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율법을 써서 율법을 잘 지켜서 잘 사용하여서 자신들의 이 세상의 재물, 취함을 얻는 삶, 이것이 옳다, 올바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15절 다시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16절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갖고 있는 율법 그리고 그들이 알게 된 구약의 선지자들이 계속 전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삼고 그것이 도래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율법과 선지자가 그것을 말해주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의 그 물욕을 채우기 위해서 율법을 잘 지키는 그런 것으로 생각하는 오해를 예수님이 이제 바로 잡습니다. 16절 다시 보시면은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이 말씀이 뭐냐? 구약 율법과 선지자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목표를 두고 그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아가는 방법이 율법이다 라는 것을 얘기해 줬다는 거죠. 다시요. 율법은 하나님 나라 삶의 원리를 알려주는 것이죠. 선지자들도 메시아가 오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고요. 그래서 율법과 선지자는 다 같이 하나님 나라를 예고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게 이제 요한의 때까지죠. 근데 요한 이후부터는 예수님이 오셔서 직접 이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마다 이제 그리로 들어간다, 침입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러한 그 율법과 선지자가 하는 역할이 바로 하나님 나라 원리를 설명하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 나라 원리로 지금 여기서부터 살아가라고 그렇게 준 것인데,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거꾸로 지금 여기서 누려야 될 재물을 얻기 위해서 율법과 선지자를 사용하고 있다, 거꾸로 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셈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 예로 지금 한 가지 이야기를 전해주시죠. 19절부터 한 부자가 있어 아주 부유하게 이 세상에서 가진 것 다 가졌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있어가지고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살아요. 부자예요. 그런데 그 집 문 앞에는 나사로라고 하는 거지가 살고 있습니다. 나사로. 나사로라는 말은 하나님은 돕는 자다 이런 뜻인데, 나사로라는 이름하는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대문 앞에 버려져서 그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얻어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뭐 나오는 게 별로 없죠. 오히려 개들이 와서 헌데를 핥아 그의 비참함을 더하게 합니다. 근데 둘 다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근데 거지 나사로는 죽고 난 다음에 어디 갔느냐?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습니다. 22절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어디로 갔어요? 음부에 갔습니다. 지옥에 갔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그 차이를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아브라함이 등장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품에, 거지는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어요. 무슨 뜻이냐면은 그가 이 세상에서의 삶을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두고 살았다, 이런 뜻입니다. 거지 나사로는 그렇게 살았다는 증거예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다가 갔잖아요. 아브라함은 돈이 많았습니다. 부자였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이 세상에서 목적으로 삼지 않고 무엇을 목적으로 삼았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성, 하늘 본향, 히브리서에 나오잖아요. 그죠? 히브리서 보면은 아브라함은 하늘 본향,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삼고 여기 이 땅에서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나그네와 행인같이 살았다 그랬잖아요. 즉 이 세상에서부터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았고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살다가 간 사람. 그의 품에 안겼다는 것은 나사로도, 거지 나사로도 비록 돈이 없지만, 그리고 좀 어렵게 살았지만 그의 목적지는 어디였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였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동일한 방식으로 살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부자는 그 많은 재물과 돈을 가지고도 이 세상에서부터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지 않고 자기가 목적, 자기밖에 모르죠. 자기가 목적이에요. 자기의 삶. 그래서 율법이 정하는 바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라 원리, 이웃사랑, 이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지 않고 자기가 목적이고 재물이 목적인 삶을 살다가 음부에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목적한 바대로 간 거예요. 나사로는 이 세상에서부터 무엇을 목적으로 살았다고요? 하나님 나라 목적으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품에 안기는 거죠. 그 목적지로 간 거예요. 그런데 부자는 재물과 자기가 목적으로 살다가 지옥으로 간 것입니다. 그렇게 간 부자가 고통 중에 있죠. 불꽃 가운데 있다가 제발 나를 긍휼히 여겨서 나사로로 하여금 물 한 방울 찍어서 나한테 떨어뜨리게 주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말하잖아요. 너는 즐겼잖아. 목적대로 세상에서 세상을 목적으로 하고 살다가 즐겼잖아. 나사로는 거기서 고난받으면서 여기를 목적으로 살다가 이쪽으로 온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랬더니 이 부자가, 고통받는 부자가 뭐라 그럽니까? 아, 그러면은 나사로를 제발 보내주세요. 아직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내 형제 다섯도 나와 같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 나와 같이. 내가 살았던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사로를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깨우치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27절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그들로 하여금 이제 제대로 살게 해주세요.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 그 세상에 살 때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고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살고 하나님을 목적으로 재물을 쓰면서 살게, 그렇게 올바로 살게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럽니까? 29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율법, 선지자, 아까 얘기했던 모세가 율법이잖아요. 율법과 선지자가 지향하는 바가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원리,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사는 것, 그거에 바로 율법이고 선지자라는 거죠. 그들에게 들으면 된다. 그게 다 율법과 선지자가 그 얘기를 하고 있다. 그러자 30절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할 것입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율법과 선지자가 바로 그렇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는데도 그것을 보면서, 구약을 보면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원리를 알지 못하면 꽝이다. 어쩔 수 없다. 죽은 자가 살아가도 그들은 돌이키지 않는다 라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이 하신 말씀 다시 정리합니다. 구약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깔려 있다는 거예요. 구약도. 신약은 그 하나님 나라, 구약이 증거했던 하나님 나라의 실현이라는 거예요. 신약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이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같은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요? 하나님 나라.
그러니 구약의 사람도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다가 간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이다. 아브라함은 이 세상을 나그네와 행인같이 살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거기를 목적지로 여기서 재물과 시간과 모든 것을 사용하며 살았다. 나사로는 비록 재물이 없어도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삼고 살았다. 그러나 부자는 그렇지 않았다. 너희들도 그렇지 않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셈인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교훈받아야 되는 것은 뭡니까? 이 세상에서부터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여기서부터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버지 아브라함의 품에 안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세상의 삶이 어떤 의미인지 오늘 말씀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시간, 나의 재물, 나의 환경, 다시금 어제에 이어서 더 강화된 말씀이라는 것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강화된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나라 복음에 침입하여 그 나라에 완전히 잠기는 이 세상에서부터 지금부터 그렇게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구약과 신약이 같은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 같은 원리를 얘기하고 있음을 알고 성경을 올바로 보고 여기에서부터 이 세상에서부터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영원한 목적지로 두고 우리의 시선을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다른 데로 돌리지 않고 올곧게 그 방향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남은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사로와 같이 그 하나님 영원한 품에 안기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